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한 절입니다. 우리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어, 이천 년 전 비문 하나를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피피티 보여주십시오. 어, 당신의 자비로 전쟁을 종식하고 우리와 우리 후손을 평화로운 세상에서 살게 하실 구세주, 그분의 탄생은 온 세상을 위한 복음의 시작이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당신의 자비로 전쟁을 종식하고 우리와 우리 후손을 평화로운 세상에서 살게 하실 구세주, 그분의 탄생은 온 세상을 위한 복음의 시작이다. 아멘. <laughs> 누구를 위해서 쓴 글일까요? 성경에 있는 글 같지만 사실은 이건 로마 시대, 로마의 첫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의 비문에 있는 글입니다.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는 주 십사 년까지 통치했는데 약 한 사십 년 로마 제국을 다스렸던 황제 왕이었죠. 비문의 내용처럼 사람들은 아우구스투스를 어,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추앙했습니다. 이 이름 자체가 존엄한 자, 숭고한 자, 신성한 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구세주라고 불렀겠죠. 그의 탄생은 복음의 시작이다. 그의 탄생은 복음의 시작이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성경과 이 비문 중에서 어떤 게 먼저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복음, 유앙겔리온이라고 말하는 복음이라는 이 단어도 우리 성경에 한 백여 차례 이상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성경보다도 로마 시대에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먼저 널리 쓰였던 단어였습니다. 가령 황제가 가두 행진을 하거나 또 황제 즉위할 때, 또 황제 생일이 되었을 때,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유앙겔리온 이 단어를 그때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투스를 찬양하는 비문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겠죠. 물론 이뿐이겠습니까? 로마 전역의 황제를 기리고 신격화하는 신전, 우리 뭐 가끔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짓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북쪽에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마을로 가시지요. 명확한 설명은 없지만 거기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나눈 대화를 보면 예수께서 그곳에 왜 가셨는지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이 도시는 비씨 이십, 비씨 이십 년경에 헤롯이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위해서 건설한 도시입니다. 도시를 만들고 그리고 이 도시 이름에, 도시 이름이 뭐라고요? 빌립보 가이사랴. 예, 그러니까 황제를 위해서 황제 이름을 갖다 붙인 것이죠. 헤롯의 아들이 또 왕위를 세습합니다. 그러면서 황제 이름 앞에다가 또 자기 이름 갖다 붙이죠. 그래서 빌립보 가이사랴. 우리 옛날 한글 성경에는 보면 개역 한글 성경에는 가이사랴 빌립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우리 성경에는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이쯤 되면 아마 눈치가 빠른 분들은 예수님께서 왜 빌립보 가이사랴로 가셨는지 이유 어느 정도 추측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많은 사람이 아름다운 꽃 그리고 어마어마한 재물을 가지고 황제의 신전을 드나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우구스투스에게 제사하고 찬양하는 그 모습을 제자들과 예수님 바라보시다가 주님께서 갑자기 별안간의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저 사람들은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고 있는데, 저 사람들은 황제를 숭배하고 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웅장하고 휘황찬란하게 꾸민 신전 앞에서 나사렛 시골 출신 목수의 아들 예수가 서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를 따랐지만 주님은 제사장이나 랍비들과 같이 남루한 노동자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깔보는 시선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게다가 시대에 비껴선 선문답 같은 얘기로 정치, 또 사회, 종교 지도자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분 못지않게, 그분 못지않게 초라하고 남루한 십여 명의 제자들이 황제 신전 모퉁이에서 쭈뼛쭈뼛 서 있습니다. 황제의 권력이 나타내는 힘과 그 위대함, 영광. 여러분, 이것과 삼십 대, 이제 서른, 갓 서른이 된 청년 예수의 모습 비교가 되겠습니까? 주님이 얼마나 초라했을까요? 그런데 그 초라하고 앙상하게 마른 청년이 그의 수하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저 사람들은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베드로가 제자들을 대표해서 엄청난 고백을 하죠. 주는 뭡니까? 그렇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마 베드로의 말은 주님, 많은 사람들이 저 신전을 드나들면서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고 있지만 저거 진짜가 아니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이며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한 것이겠죠. 예수님이 무장한 군대를 거느린 것도 아니고 높은 보좌에 앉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지난 삼 년간 예수님과 함께 다녀보니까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놀라운 것은 이천 년 전 돈과 권력과 학벌이 전무한 이 사람들의 이 고백, 정말 무식하다고 말했던 이 사람들의 이 고백이 이천 년이 지나 지금까지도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에 우리 믿음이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마가는 세월이 흐른 뒤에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빌립보 가이사랴에서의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의 첫 시작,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요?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어요. 마가복음을 가지고 마태복음이 카피하고 인용하고 누가복음 카피하고 요한복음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복음서의 가장 첫 시작에 베드로의 고백을 담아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가 탄생한 것이 복음의 시작이 아니라 율법과 예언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줄, 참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마가복음 일 장은 한 편의 영화와 같습니다. 마태복음은 메시아의 정당성을 족보를 통해서 나타내지 않습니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쭉 이어지죠. 누가복음 보십시오. 온 세상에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로하기라도 하듯 주님의 오심이 참 힘들고 어려웠었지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지만 결국 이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어떻습니까? 요한복음은 주님이 하나님이다, 그냥 냅다 그냥 설교만 하고 있죠. 근데 마가복음 다르지 않습니까? 복음의 시작을 영화 같은 장면들로 쭉 그려내고 있습니다. 서른 살 청년 예수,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간 금식 기도를 하신 후에 사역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럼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당신의 시대에 끝내려고 했던 것 아닙니다. 주님은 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사실은 굉장히 멀리 보셨습니다. 주님이 열두 제자에게, 그리고 칠십 명의 제자에게, 백이십 명에게, 오백 명에게 이 복음이 널리 널리 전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넘어서 소아시아, 지중해, 로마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계획을 가지고 주님은 하나님 나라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이 사역을 하시면서 이십일 절부터 보십시오. 기적과 이적, 신비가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악한 귀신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을, 사로잡혀 있던 사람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런데 귀신을 쫓아낸 이 장소가 어디죠? 성경에 어디라고 그랬죠? 그렇죠. 회당이라고 그럽니다. 서기관과 랍비들이 있는 곳이잖아요. 율법에 정통했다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율법에 정통했다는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있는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지 않고 뭐 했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율법을 잘 알고 있다고 하면서 자기 이웃, 귀신 들려서 고, 고통당한 이 사람과 이 가족들 치유해주지 않고 무엇 했다는 말입니까? 오히려 그 율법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지는 못하고 사람들에게 죄책감을 안기고 사람들을 쥐잡듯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과 같지 아니하다 그러셨죠. 이십이 절에 사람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깜짝 놀랐다 그랬잖아요. 이십칠 절 보십시오. 그의 능력에 또 한 번 놀랐다, 놀랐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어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병도 하루 이틀 된 병이 아니었습니다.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네에 다 소문이 났다 그러죠. 삼십사 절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어쫓으셨다. 복음이 퍼져나갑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에게 가장 큰 축복이 뭘까요? 아픈 사람에게 복음이 뭡니까? 병 낫는 것이지 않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에게 가장 좋은 소식 마찬가지 아닙니까? 복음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복음은 이렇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칠 절에 사람들이 몰려들지요. 주님은 온 갈릴리를 다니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이것이 복음이다, 널리 널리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 이번에는 나병 환자가 찾아옵니다. 나병 환자 저주받은 병 아닙니까? 마을에서 살 수 없어서, 그리고 절대 사람들과 접촉해서는 안 되는 그런 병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불가피하게 사람들을 만나기라도 하면 소리쳤습니다. 나는 나병 환자다, 나는 나병 환자다, 나는 불의한 자다. 자신이 병든 것을 갖다가 얘기해야 될, 고지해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돌을 던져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병 환자가 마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나병 환자가 멀쩡한 유대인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는 왜 평생 그의 눈에 아른거렸던 제사장이나 서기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지 않고 율법에 정통했다는 이 사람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안다고 말하는 이 사람들에게 가지 않고 서른 살 청년 예수에게 찾아왔을까요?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주님 앞에 엎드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 격에 맞는 사람만 환대했습니다. 결이 맞는 사람과 대화했습니다. 뭐라도 쥐어주는 사람에게 시선을 줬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다르더라. 주님은 다르다더라. 소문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동구 밖에서 가만히 지켜보니까 정말로 저기 저 청년 주변에는 병든 사람밖에 없습니다. 노인들밖에 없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어린아이들과 함께 뛰어놀고 있습니다. 다르구나. 저분은 다르구나. 여기서 마을 밖에 있던 나병 환자가 주님께로 옵니다. 어떻게 왔을까요? 마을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나병 환자가 병들지 않은 사람 가까이 하면 안 되는데, 아마 수만 번 참, 참지 않고 냅다 뛰었을 겁니다. 마을에서 눈에 띄면 돌에 맞아 죽을 것 뻔하니까 죽을 각오로 뛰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요. 나병 환자가 주님 앞에 왔는데 아무도 그의 몸에 손을 댈 수가 없으니까 주님께로부터 이 사람을 갖다 좀 물려야 되는데 누구도 주님과 이 나병 환자 사이에 끼어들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 바로 그 순간 주님께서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모두 깜짝 놀랐지요. 드디어 위대한 랍비가 태어났다, 스타가 탄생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걸로 끝이구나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 나병 환자 때문에 주님까지 감염되었을 것이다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웬걸요. 여러분 사십이 절 보십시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할렐루야.
이 사람이 자신을 긍휼히 여기며 측은히 여기며 바라보시던 주님의 시선 잊을 수 있을까요? 피고름으로 얼룩지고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간 그 몸을 어루만지시던 주님의 손길, 그 손길을 잊을 수 있을까요? 지난 월요일에 정말 아마 백만 년 만에 간 것 같습니다. 영화관에 <laughs> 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영화를 봤는데 북한 이탈 주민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지난주에 이 영화가 사십만 돌파했다고 그랬거든요. 영화 보고 오니까 오십만 명이 봤대요. 어제 뉴스에 보니까 육십만 명이 넘었대요. 처음에 인기가 없었거든요. 점점 점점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laughs> 홍보용으로 알려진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뭐 스포를 하면 안 되니까 오늘 우리 청소년부 요거 보러 갈 거거든요. 예. 어떤 교회 보니까 새생명 축제를 영화관에서 하더라고요. 이 영화 보고 그 영화관에서 새생명 축제 하는 거죠. 예. 참 좋은 기회다 싶습니다. 대북 제재로 돈줄이 막힌 북한이 국제사회 지원을 얻기 위해서 교회를 짓습니다. 그리고 가짜 찬양단을 만듭니다. 뭐 이런 과정, 여기서 생기는 에피소드가 이 영화에 나옵니다. 가짜 찬양단. 이런 방금 여러분 찬양하신 것처럼 찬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도 하고 눈물도 나고 그래야 되잖아요. 만들어내는 것이죠. 흉내만 내는 거예요. 눈물도 짜냅니다. 그리고 열심히 찬양합니다. 진짜처럼 이 그 시찰하러 오니까, 진짜 찬양하는지 시찰하러 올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티 안 내기 위해서 그냥 진짜처럼 최선을 다해서 이제 흉내를 내는 것이죠. 정말 열심히 성경도 읽고 다 같이 모여서 소리내서 통성기도 해야 된다. 그래서 주여 주여 외치면서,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laughs> 제가 잠깐 흥분했죠 지금. <laughs> 아무튼 뭐 이렇게 어, 이런 거 합니다. 예. 근데 저는 영화 보다가 이런 생각이 했습니다. 어, 좀 위험한데? 저 가짜들이 자꾸 진짜 흉내를 내기 시작하면 저거 진짜가 될 수 있는데?
왜냐하면 계속 성경을 읽거든요. 계속 말씀을 암송하거든요. 진짜처럼 흉내내기 위해서 진짜 진심으로 찬양을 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그들에게 성경과 기도, 찬양이 이제 익숙해질 때쯤 되어서 북한 군인들이 나눈 대화가 있습니다. 짤막한 한마디인데요. 이 한마디에 제가 눈물을 쭈르륵 흘렸습니다. 너도 보이지? 너도 보이지? 네, 보입니다. 예배 시작할 때 불렀던 찬양 실로암, 무슨 이 실로암을 주일 오전 예배 시간에 부르나, 여러분 표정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밖에 안 불렀어요. <laughs> 오전 예배 땐 그런 거 하면 안 되나 봐요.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 당신 눈 속에 사랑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영화의 대사처럼 여러분도 보셨죠? 여러분도 그분의 음성을 들으셨죠? 여러분도 그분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복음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처음 만났던 그날 왜 눈물이 나는지 알 수 없, 알 수 없지만 주체할 수 없이 흐르던 그 눈물 흘리지 않았습니까? 무릎 꿇고 엎드린 자리에 주님이 다가와 손잡아 주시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며 통곡하시던 날 내게 다가와 말씀하시던 주님 음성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보셨습니까? 보신 대로 사십시오. 들으셨습니까? 들은 대로 사십시오. 복음의 시작이 여러분을 통해서 퍼져나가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자꾸 엉뚱한 데 관심 갖습니다. 전통 따지고 옳고 그름 따지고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나누고 삐치고 등 돌리고 마치 아무것도 듣지 못한 사람처럼 아무것도 보지 못한 사람처럼 처음 그날의 주님을 외면하며 살지 않습니까? 저 회당의 서기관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모습, 능력도 잃고 신비도 없고 상대를 정죄하고 정, 경멸하는 오늘의 한국교회와 무엇이 다르다는 말입니까? 만약 경멸하고 정죄하고 차별하고 배제하는 것이 옳다면, 그리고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면 그 길 끝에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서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성경을 말하지만, 예수님을 빌어서 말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예수님처럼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용서받았던 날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있었습니까? 여러분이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했던 그날 여러분이 사랑하지 못할 사람 이 세상에 어디 있었습니까? 내가 죄인인데, 내가 죄인인데 누구를 나누고 따돌리고 정죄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주님 앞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높은 회당 자리에 앉아서 그곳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있습니까? 광야로 걸어가시던 주님의 길, 여러분 다른 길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용서받고 치유받은 내가 어느덧 서기관과 바리새파 사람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두렵고 떨림으로 영적인 걸음을 시작하던 그날처럼 마가복음 일 장의 이 사건, 이 놀라운 기적과 신비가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으로 하나님 나라 끝맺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예수님과 아우구스투스의 삶은 극명하게 대조를 이룹니다. 사람인 아우구스투스는 사람 위에 군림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더 낮은 곳에서 섬겼습니다. 황제는 백성의 피로 권좌를 지켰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흘려서 지옥불로 가야 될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황제는 백성의 고혈을 짜내서 자기 배를 채웠지만 사랑의 주님은 이 땅에 굶주린 수많은 백성들 채워주셨습니다. 황제는 점령지 곳곳에 군대를 보냈지만 그리고 군홧발로 힘없는 백성들을 짓밟아서 노예를 삼았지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자비와 사랑으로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던 자들을 해방하고 자유를 얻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로마 제국이 융성할수록 귀족들은 수백 명의 노예를 거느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주인과 노예가 한 상에서 먹고 마시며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던, 볼 수 없었던 사랑의 공동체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팍스 로마나 칼과 창으로 만든 그렇게 쟁취한 상위 극소수만의 평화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랑과 희생을 통해서 이룩하신 이 평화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부어졌습니다. 로마를 비롯한 식민지의 권력을 탐하는 자들 불나방처럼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 엎드렸지만 이 땅에 수많은 고통받는 백성들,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황제의 나라, 이 땅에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던 이들이 찬송을 부르며 달려갈 하늘에 있는 나라입니다. 황제의 나라, 무너진 잔해뿐이지만 주 예수님의 나라는 지금도 온 세상 구석구석으로 퍼져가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이들, 어떤 것도 아쉬움 없이 사는 사람들, 그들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에 있는 예수님의 한 줌 옷마저 빼앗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도 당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 앞에 다시 무릎 꿇고 회개하고 회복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어느 순간 차갑게 식어버린 우리의 마음 주님 녹여 주옵소서. 눈물이 말랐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감동이 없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냥 그저 습관에 따라서 와 있습니다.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날, 처음 눈이 열렸던 그날, 처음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던 그날, 그날의 감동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보았지만 보지 못한 사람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들었지만 아무것도 듣지 못한 사람처럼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더 낮아지고 더 낮은 곳으로 가셨지만 우리 주님 이 세상에서 우리는 높은 곳에 앉아서 호의호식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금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다시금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이 복음의 열정이 뜨겁게 하여 주시고 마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이 말씀들이 우리의 심장을 다시금 뛰게 하는 그 놀라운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리고 이 은혜에 감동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그리고 지금 이 시간도 전쟁과 분쟁 중에 있는 이들, 도시의 빈곤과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 위해, 그리고 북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